실무자는 왜 원가관리에 실패하는가? 오늘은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오기민입니다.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본 강의에서 다루는 내용은 일반적인 실무 경험과 사례를 바탕으로 한 개인적 의견이 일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법적 자문이나 계약상 판단 기준으로 활용되기보다는 참고자료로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만약 정확한 법적 해석이나 실무 적용이 필요하시다면 해당 분야 전문가의 자문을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큐에스, 즉 Quantity Surveyor는 그냥 견적 내는 데 아니에요. 그냥 계산기 두드리는 사람이잖아요. 오늘은 이 오해를 시원하게 깨드릴 겁니다. 큐에스 회사는 숫자만 세는 조직이 아닙니다. 진짜 역할은 그보다 훨씬 더 전략적이고 영향력이 큽니다. 큐에스, 즉 Quantity Surveyor. 직역하면 수량을 측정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도면 보고 수량 계산해서 견적 뽑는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그건 시작일 뿐이에요. 실제 큐에스가 하는 일은 비용을 계산하는 게 아니라 예산을 설계하고 통제하며 프로젝트 전반을 조율하는 일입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큐에스의 첫 번째 핵심 역할은 바로 코스트 매니지먼트입니다. 즉 예산을 수립하고 설계 단계에서 조정하고 공사 중에 집행을 모니터링하고 마지막엔 정산까지 책임지는 전 과정의 흐름 관리자죠. 예를 들면 공사비는 육백억인데 금융비와 운영준비비까지 합치면 전체는 칠백십억입니다. 현재 브이 제안 세 건이 반영되면 육백팔십억까지 조정 가능하며 피에프, 즉 프로젝트 파이낸스, 이자율 상승에 대비한 시뮬레이션도 완료했습니다. 이런 전략 보고서를 작성하는 게 바로 큐에스입니다. 숫자를 보는 게 아니라 숫자 뒤에 있는 의사결정 흐름을 관리하는 거죠. 두 번째 역할은 클레임 대응입니다. 이건 아주 중요합니다. 공사 현장에서 설계가 변경되거나 자재가 지연되거나 물가가 급등하면 시공사에서 추가 비용을 요구하죠. 이때 큐에스는 그 요청이 과도한지, 근거는 적절한지, 계약 조건과 비교해 타당한지를 판단합니다. 그리고 발주처와 시공사 사이에서 중립적인 입장으로 조정안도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요청은 공정 지연에 따른 간접비 증액은 정당하나 자재 단가 상승은 이미 계약서에 포함되어 있으므로 별도 보상은 어렵습니다. 이렇게 분석하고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게 큐에스의 전문성입니다. 큐에스는 단지 비용만 보지 않습니다. 프로젝트 매니지먼트 일부 역할도 수행합니다. 왜냐하면 예산, 일정, 품질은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브이 제안을 반영해서 비용은 줄였는데 그 결과 시공기간이 늘어났다면 이건 성공일까요? 실패일까요?
이런 걸 조율하고 최적 균형점을 찾아내는 사람이 바로 큐에스입니다. 피엠의 입장에서 의사결정할 수 있는 감각, 이게 큐에스에게도 반드시 필요한 역량입니다. 마지막으로 큐에스는 종종 투자자나 금융기관의 입장에서 실사 업무도 수행합니다. 이 프로젝트 정말 투자할 만한가요? 이 질문에 대해 답하는 보고서를 쓰는 겁니다. 예산 구조가 타당한가? 수익성 시뮬레이션은 어떻게 되는가? 어떤 리스크가 존재하는가? 특히 피에프, 프로젝트 파이낸싱 구조에서는 이 큐에스 보고서 하나가 수백억 대의 자금 투입 여부를 결정짓습니다. 그만큼 큐에스의 전략적 분석력은 단순 건설비 계산을 넘어서 자산 가치 판단의 핵심 도구가 됩니다. 자, 지금까지 들으시고 어떠셨나요? 혹시 지금까지 큐에스를 견적 뽑는 사람 정도로만 생각하고 계셨다면 이제 관점이 달라지셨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걸 보고 계신 여러분도 이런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수량만 계산하던 단계를 넘어서 예산을 조율하고 리스크를 분석하고 전략을 설계하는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큐에스는 계산자가 아닙니다. 두 번째, 전략가이자 조정자이며 세 번째, 프로젝트의 성공 확률을 높이는 전문가입니다. 여러분이 피엠이든 발주처든 실무 담당자든 좋은 큐에스와 협업할 줄 아는 사람이 진짜 성공적인 프로젝트를 만들어냅니다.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국내 공공사업에서 예산이 왜 늘어나는지 혹은 드물게 줄어든 사례는 어떤 게 있는지 현실적인 이야기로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실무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실무자는 왜 원가 관리에 실패하는가? 오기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